음. 훈련기관 인증평가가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, 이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훈련기관 인증평가라는 게 제가 모든 분들 상담을 할 때 꼭 드리는 얘기가 있어요. 어렵다, 힘들다, 이 두 가지 얘기. 정말 어렵고 정말 힘듭니다. 그런데 저 믿고 따라와 주시면 어, 붙으실 거예요. 노동부에서 원하는 흐름이 있어요. 이걸 파악해야 되는 게 먼저고, 또 하나가 신규 기관인데 라고들 얘기하시는데 신규 기관이든 실적 기관이든 상관없어요. 뭐가 상관이 없느냐? 우리가 생각할 때는 신규 기관 인증평가는 좀 수월할 거 아닌가? 이러지만 더 어렵습니다. 차라리 실적 기관은 만들어낼 수 있는 자료들이 많아요. 그런데 신규 기관은 만들 수 있는 자료가 없어요. 그러니까 대부분 뭐 하냐? 계획을 세우죠. 그리고 이 계획에 따라서 우리가 어, 행동을, 액션을 취해줘야 돼요. 뭐냐면 자료를 다 만들어야 돼요. 채워야 된다라는 얘기고요. 그리고 이 부분을 모두 다 인지해야 돼요. 자, 저랑 이렇게 컨설팅을 하다가 대부분 하시는 말씀 이겁니다. 모르겠다. 이해 안 된다. 어렵다. 자, 모르는 게 당연하고 이해 안 되는 게 당연하고 어려운 게 당연해요. 저 이런 노동부에서 엔씨에스나 훈련기관 인증평가 도입되기 이전부터 했으니까 어렵지 않은데 우리 처음으로 이걸 하시는 분들은 어렵죠. 용어도 생소하고 규정이랑 서식 막 헷갈려 하시고 당연합니다. 그래서 최대한 쉽게 이야기는 하나, 음, 이걸 언제 다 이해를 하시냐면 다 만들고 모든 서류를 모두 다 만들고 자체평가 보고서 쓰고 그리고 나면 이해가 돼요. 미리 이해할 필요 없어요. 그냥 그렇구나, 저게 저 말이구나, 요렇게만 알아두시고 나중에 이게 하나의 스토리로 묶입니다. 그래서 왜 이게 하나의 스토리로 묶이는지는 언제 알 수 있느냐? 제가 우리 원장님들의 학원에 방문했을 때 현장평가 시뮬레이션 하면 이때 아, 왜 이게 하나의 스토리인지 예, 그때 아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우리 요 부분을 같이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